충분히 이해하고 이에 동의합니다.
우리는 한 달에 두 번 이상 만나겠습니다. 서로 정한 약속에 우선순위를 두고 성실하게 지키겠습니다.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며 함께하는 시간을
우리는 멘토를 부를 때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할 것을 약속합니다.
우리는 멘티의 고등학교 졸업식까지 신뢰관계 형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우리는 멘토에게 현금, 선물 및 무리한 부탁을 하지 않겠습니다.
다양한 경험들을 멘토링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비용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.
적극적으로 러빙핸즈와 공유하고 협력합니다.